근데 이 사람이 직접 가가지고 이렇게 하고 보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는 죄 없다. 우리는 잘못 없다.
근데 지금은 어쨌든 걔네는 아니고 그냥 더 싸게 파는 거죠.
그렇죠. 그리고 있는데 그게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. 예전에는 할부나 이런 거에
아직 시클 출시한지 안 나왔죠? 어, 올해 나올 예정인데 지금 사전 계약만 받고 있어요. 이제 디자인은 대략적으로 나온 거 있어서
나왔다가 지금은 이제 와일드 스피드로 나왔고 이제 최신으로 바뀌는 거는 이제 S클래스처럼 이제 바뀌어서 나올 거고.
네, 맞아요. 그치, 그렇지.
예.
이 정도까지 밖에서는 안 나올 것 같은데.
이거 골프 안 될 것 같아. 이거, 이거 너무 예뻐.
거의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올 예정이에요.
음.
지금보다도 실내는 좀 더 지금보다 실내는 좀 더 크게 나올 예정이고요. 근데 검은색이
Ambient light가 여기에 나온다고요?
통풍구 쪽이랑 지금 보시면은 이 카본 스타일 따라서 이 위쪽으로 이렇게 해서 다 들어갈 거고요.
네. 네. 아, 어, 아, 요런, 요런 거.
아, 그러네, 여기 있네. 아, 관심 없다며. Ambient light.
관심 없어.
이거 음악은 진짜 간격 이공구네?
이공이요? 아, A 이요?
아, 이거 네, 이거.
어, 이거는 제가 한번 설명드릴게요. 이거는 저희가 이제 A 같은 경우는 저희가 따로 뭐 선택 옵션으로 고를 수 있는 건 없는데 A는 이렇게 이게 일반 차량 가격에서 디에이 원, 디에이 투, 디에이 쓰리 옵션 이렇게 세 가지가 나누는데 무조건 고를 수 있는 건 아니고, 그럼 예를 들어서 이 판
비엠더블유랑 달라.
근데 넓어 보인다.
어.
다리 쫙 벌리고 있는 거 봐.
이거는 이거 없어요? 센서?
저희가요, 이거는 수동이라서
없겠죠? 어. 넓다. 비엠더블유보다 넓은 것 같아. 넓다. 그치?
음. 여기 있나?
폴딩이요. 폴딩이요. 폴딩은 이쪽에서
와.
이런 식으로 하고 하나만 하실 수도 있으시고.
응.
음. 이런 식으로.
오, 뭔가 길쭉한 거 들어갈 때.
뭐 예를 들어서 뭐 나중에 뭐 겨울에 뭐 보드 타시거나 스키 타실 때는 이쪽으로 이제 길게 넣으셔도 되고, 어 나중에 혹시나 뭐 골프 치실 때 뭐 라운딩 치시면 그때도 이렇게 길게 넣으시면은 옆에 이제 골프백 넣어서 뭐 사용도 가능하시고요.
아, 네. 왜?
음, 좋네.
음.